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오늘은 복되고 형통한 가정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정신과 의사인 데이비드 비 번즈는 결혼한 그 가정 200쌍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설문조사 가운데 특이한 부분은 가정을 불행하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인가, 이제 그 부분입니다. 가정을 불행하게 하는, 결혼 생활을 어렵게 하는 가장 큰 부분은 서로를 향한 비난이었다, 이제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늘 설교 제목처럼 복되고 형통한 가정을 소망합니다. 그 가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 이제 이 부분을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 복된 가정의 가장 기초는 무엇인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지는가, 이제 이 부분을 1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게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정말 복되고 형통한 가정, 그 가정은 어떠한 것인가? 인간의 노력도 필요하겠지요. 그렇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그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는 그 삶, 그 가정이 복되고 형통한 가정을 이루는 기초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가장 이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영상과 같은 그런 모습이지요. 아내를 바라볼 때에 늘 사랑스럽습니다. 아내도 남편을 바라볼 때에 그렇게 존중하는 마음이 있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늘 한결같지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여러분의 삶은 그러합니까?
제가 종종 말씀 이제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사는 예전에 고향에 이제 가까이에 예수원이 있습니다. 예수원을 종종 방문할 때가 있습니다. 저녁 때가 되면 함께 동그랗게 둘러앉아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대천덕 신부님 부부가, 성공회 신부님 부부가 여러 가정들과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그때 어떤 분이 이제 그런 이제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거의 70, 80이 가까운데 늘 신혼처럼 그렇게 보냅니까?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때 이제 대천덕 신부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늘 하나님께서 새로운 마음, 성령을 부어주시기에 늘 새롭습니다. 하루하루가 새롭습니다. 그래서 늘 신혼처럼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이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정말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자, 신약에 보면 정말 성령 충만한 자의 삶이 그 가정 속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이제 그 고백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자녀들을 바라볼 때에 어린 감람나무와 같아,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존귀한 인생을 사회 속에서 제 몫을 다하며 필요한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지요. 자녀들이 어디에 가든지 존귀함을 받는 인생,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바라보며 흐뭇해한다는 겁니다. 이게 어떠한 삶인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이지요. 여러분의 자녀가 그렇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이 오늘 보여주신 이 그림과 영상을 기도의 제목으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이 부분을 이루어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부분이기에 우리 삶에 이루어 주실 것을 소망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 한가운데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린 감람나무와 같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세우실 것을 소망하면서 그렇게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복되고 형통한 가정은 어떤 가정인가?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사실 이 128편은 127편과 같은 시편, 짝을 이룬 시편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아무리 수고해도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해주셔야 가능합니다. 아무리 수고할 수 있는 건강이 있어도 일터가 있어야 가능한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수고할 수 있는 건강과 일터를 허락하시고 우리가 수고하고 땀 흘린 것을 헛되게 하지 않고 열매로 갚아주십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묵상할 때에 그 노예로 오랜 생활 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출애굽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은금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자원해서 줍니다. 그것을 학자들은 이제까지 노예로 수고한 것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셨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5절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에게 가장 큰 한마디도 표현하라면 평강의 복이다, 샬롬의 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평강의 복은 입체적인 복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평안하면 평안한가? 그렇지 않지요. 가정이 평안해야 내가 평안합니다. 가정이 평안해도 교회가 평안해야 가정이 평안합니다. 가정은 평안한데 교회가 늘 평안하지 못하면 가정도 그렇게 온전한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교회가 평안해도 나라가 평안해야 됩니다. 내 교회만 평안하면 평안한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나라와 지역이 또한 평안해야지요. 그래서 입체적인 평안, 이것이 오늘 말하는 샬롬의 평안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입체적인 평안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걷는 자에게 주신 평안이다. 이러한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